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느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리시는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미사 중에 이창호 가밀로, 박승희 세실리아 가정, 조남의 스테파노, 이영채 마리안나 모든 분들 주님의 축복과 영육간의 건강을 청하며 생미사로 봉헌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신 이영희 사도 요한, 이봉남 베드로, 이태희 가브리엘 세 분의 영혼의 안식을 청하며 연미사로 봉헌드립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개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성자께서 강생하실 날이 가까웠으니 동정 마리아에게서 사람이 되신 말씀, 저희와 함께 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의 부당한 종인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말라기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나의 사자를 보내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닦으리라. 너희가 찾던 주님, 그가 홀연히 자기 성전으로 오리라. 너희가 좋아하는 계약의 사자, 보라, 그가 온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오는 날을 누가 견디어내며 그가 나타날 때에 누가 버티고 서 있을 수 있겠느냐.
그는 제련사의 불 같고 염색공의 잿물 같으리라. 그는 은 제련사와 정련사처럼 앉아 레위의 자손들을 깨끗하게 하고 그들을 금과 은처럼 정련하여 주님에게 의로운 제물을 바치게 하리라. 그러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제물이 옛날처럼 지난날처럼 주님 마음에 들리라. 보라, 주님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리라. 그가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리고 자녀의 마음을 부모에게 돌리리라. 그래야 내가 와서 이 땅을 파멸로 내, 내려치지 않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다. 주님, 당신의 길을 알려주시고 당신의 행로를 가르쳐 주소서. 저를 가르치시어 당신 진리로 이끄소서. 당신은 제 구원의 하느님이시옵니다. 주님은 어질고 바르시니 죄인들에게도 길을 가르치신다. 가련하니 올바른 길 걷게 하시고 가난하니 당신 길 알게 하신다. 주님의 계약과 법규를 지키는 이들에게 주님의 모든 길은 자애와 진실이라네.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이와 사귀고 당신의 계약 그들에게 알려주신다. 할렐루야. 민족들의 임금님, 교회의 모퉁이 돌이신 주님, 어서 오소서. 흙으로 빚으신 사람을 구원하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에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찬미예수님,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세례자 요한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한의 아버지 즈카르야는 가브리엘 대천사로부터 아내 엘리사벳의 잉태 소식을 듣습니다. 하지만 그는 믿지 못하고 의심을 하였는데, 무엇보다 하느님의 권능을 불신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장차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로 지내게 되는 벌을 받습니다. 아기가 태어난 후 즈카르야는 몰려든 사람들 앞에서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칠판에 적고 나서야 그동안 닫혀있던 입이 열리고 하느님을 향한 감사와 찬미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복음 말씀을 읽으며 침묵과 기다림에 관하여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 계획하신 육화의 신비, 곧 성탄의 신비가 우리 눈앞에 드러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구세주의 어머니 마리아의 믿음과 순명, 희생으로 말미암아 가능했던 일입니다. 한평생을 주님 앞에서 침묵과 기다림의 자세로 살아가신 성모님을 떠올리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세상 만물은 전능하신 하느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그분께서 계획하시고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것들, 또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들도 모두가 주님의 섭리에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는 하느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자꾸만 우리의 의지를 개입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주님의 뜻을 곰곰이 헤아려 보는 것이 아니라 내 기준대로 판단하고 내 생각대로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오히려 내가 하느님의 구원 계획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성찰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 밤이면 구세주 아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십니다. 지난 사 주간의 대림 시기 동안 지켜온 우리의 침묵과 기다림은 구세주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큰 기쁨과 환희로 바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모두 기쁘고 행복한 성탄 맞이하시기를 빕니다. 아울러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주님의 은총 안에서 참된 마음의 위로와 평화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한 예배로 저희가 바치는 이 예물이 주님과 완전한 화해를 이루는 제사가 되게 하시어 저희가 깨끗한 마음으로 구세주의 성탄을 경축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모든 예언자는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미리 알려주었고 동정 성모님께서는 극진한 사랑으로 그분을 품어주셨으며 요한은 오실 분을 미리 알려주고 이미 와 계신 그분을 가리켜 주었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가 깨어 기도하고 기쁘게 찬미의 노래를 부르면서 성탄 축제를 준비하고 기다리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주품 천사와 하늘나라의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수도자와 하느님의 백성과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이영희 사도 요한, 이복남 베드로, 이태희 가브리엘의 영혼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이창호 가밀로, 박승희 세실리아 가정, 조날메 스테파노, 이영채 마리안나를 축복하시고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하느님의 어린 양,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기도합시다. 주님, 천상 양식을 받아모신 저희에게 평화를 주시어 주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성자께서 오실 때 등불을 밝혀들고 마중 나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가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나눕시다.